청도반시축제는 청도의 특산물인 반시를 중심으로 한 축제로, 지역의 농산물과 문화를 알리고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함께 어우러지는 장입니다. 이 축제는 청도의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다양한 문화, 공연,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청도반시축제는 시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청도야외공연장에서 열립니다. 이 기간 동안 다양한 프로그램과 이벤트가 진행되며 많은 사람들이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청도반시축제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특히 청도반시를 주제로 한 다양한 요리 체험과 시식 코너가 마련되어 있어 방문객들이 직접 반시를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또한 청도세계코미디아트페스티벌과 함께 진행되어 유머와 예술이 어우러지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. 청도반시축제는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 지역의 문화와 예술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다양한 공연과 전시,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도 적합합니다. 특히 청도의 아름다운 자연경관 속에서 즐기는 축제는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. 더 많은 정보는 청도반시축제 공식 웹사이트를 방문하시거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축제에 대한 최신 소식과 이벤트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. 청도반시축제 공식 웹사이트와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이천이십오 년 청도반시축제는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. 즐거운 축제의 순간을 함께 나누길 기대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